안녕하십니까. 화요일에 투데이 전북 시작합니다. 어제 오늘 봄 같지 않게 날씨가 좀 쌀쌀했죠. 다행히 내일부터는 평년 기온을 회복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본격적인 영농철을 앞둔 농가는 여전히 쌀쌀한 분위기입니다. 바로 지난 겨울부터 이어진 가뭄이 해결되지 않고 있기 때문인데요. 도내 저수지의 저수율은 58%대, 전국에서 세 번째로 낮다고 하네요. 당분간 비 소식도 들리지 않으니까 농가에서는 물론이고 가정에서도 물 절약을 좀 생활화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럼 투데이 전북 오늘의 첫 순서 만나보겠습니다. 고된 농사일이 힘들 땐 흥을 돋아주는 건 바로 농악이죠. 농악은 유네스코 세계무형유산에도 등재가 돼 있는 만큼 우리의 소중한 자산 중에 하나인데요. 흥겨운 풍물놀이가 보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이른 아침 도심을 깨우는 신명나는 소리. 호남 우도농악의 명맥을 이어가는 곳 정읍에서 주말 나들이에 흥을 더해줄 공연 준비가 한창인데요. 새 봄을 맞아 시민들을 위한 토요 상설 공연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2, 3년 전부터 이 공연을 시작했거든요. 상설 공연을. 시민들을 위한 공연이지만 내장산도 있고 관광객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저희 문화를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풍물을 중심으로 마당극, 가락에 맞춰 접시를 돌리는 번화놀이까지 묘기와 예술을 넘나드는 모습이 눈길을 끕니다.
받고 던지고 받고 한번 해보려고 하는.
안으로 더 들어가도 된다. 그 대신 보폭을 더 작게 가셔야 돼.
시민들에게 우리 농악의 가치를 알리고자 시작한 정읍시립농악단의 토요 상설 공연. 매주 공연을 준비하는 이맘때가 가장 설레는 순간이라는데요. 보고 듣고 즐기는 농악단의 주 무대, 내장산 문화광장입니다. 놀이시설과 캠핑장이 있어 주말 나들이객을 만나기에 안성맞춤인데요. 한산해진 점심시간을 틈타 무대 세팅을 시작한 사람들. 웅크렸던 겨울을 보내고 만나는 반가운 무대에 긴장 반 기대 반입니다.
공연은 항상 긴장되고 어렵지만은 사실상 관객들이 많이 오실까 안 오실까, 저희는 관객들이 있어야 힘이 나거든요. 저희 음악을 사랑해 주시고 정읍도 한 번 더 생각해 주시면서 그런 긴장감 좀 갖고 임하고 있습니다.
오후 2시 길놀이와 함께 시작된 공연. 내장산을 찾은 관광객도 산책 나온 시민도 가던 길에 멈추는데요. 공연을 더욱 재밌게 즐기는 방법이죠. 익살스런 엿장수의 깜짝 선물은 관객들의 흥을 돋우는 데 충분합니다.
토요일마다 이렇게 국악을 하게 되어서 즐겁게 보고, 또 이 공연을 항상 보면 마음도 후련해지고.
오늘 공연 하면서 사자 탈 쓰고 나오는 게 기대돼요.
사람들의 기대를 한데 모은 덕분일까요? 숙련된 몸짓과 화려한 대형이 펼쳐지는 무대는 한시도 눈을 뗄 수가 없는데요. 느린 장단에서 시작해 점점 빨라지며 다채로운 가락이 특징인 정읍 농악. 구성진 가락에 고난도 번화놀이까지 농악의 매력에 푹 빠져듭니다. 눈으로만 즐기기엔 부족하죠. 관객이 직접 참여할 수 있어서 모두가 즐거운 농악 무대. 일일 농악단 체험부터 눈앞에 펼쳐진 북청 사자노름 등 평소 접하지 못한 경험에 아이들의 호기심도 샘솟습니다.
사자가 저 앞으로 올 때요. 가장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공연 보러 올 거예요.
아이들뿐일까요? 어느덧 무대와 객석의 경계는 사라지고 모두의 신명이 한데 녹아든 자리. 봄볕이 따스했던 주말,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합니다.
전통문화예술을 시민들과 함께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돼가지고 많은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면 좀 더 저희가 더 열심히 하고 좀 더 많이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공연으로 우리의 소리를 담아내는 정읍시립농악단의 토요 상설 공연, 그 힘찬 무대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풍물놀이에 번화놀이 그리고 북청 사자노름까지 한데 모이기 어려운 것들이 이 자리에서 마련이 많이 됐어요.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좋은 공연은 놓치면 안 되죠.
그렇죠.
네, 이 정읍 시립농악단의 이 토요 상설 무대는 매주 여러분들을 또 찾아갑니다. 이번 달을 시작으로 오는 11월 달까지 계속 이어지고요. 매주 토요일 오후 2시에 정읍 내장산 문화광장에 찾아가시면 이렇게 흥겨운 무대 여러분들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내장산 문화광장에는 풍물놀이 외에도 아이들을 위한 놀이시설도 구비가 돼 있다고 하니까요. 가족들끼리 추억을 쌓으러 가기 참 좋을 것 같네요. 네, 투데이 전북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신 시각 5시 35분 이제 막 지났습니다. 다음 소식은 유민경 리포터가 준비하셨죠?
네, 이 농촌의 봄은요, 도시의 봄보다 더 바쁘고 네, 부산스럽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마을 분들이 똘똘 뭉쳐서 마을 살리기에 나섰거든요. 그 현장, 이 설레는 봄만큼이나 설레이는 그곳으로 여러분도 함께 가보시죠. 새봄 맞이로 바쁜 나날을 보내는 곳이 있습니다. 멋과 맛, 즐거움을 두루 갖춘 부안 청호수 마을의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도착한 부안엔 봄비가 마중을 나왔습니다. 기분 좋은 환영식에 행복에 잠길 때쯤 눈에 들어온 풍경. 이곳 청호수 마을도 봄을 맞이하고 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니 제가 이렇게 마을을 찾아오는데 산세도 좋고, 아, 이렇게 뭐 소나무들이 또 이렇게 가득하니까 공기가 완전히 다르네요.
예.
아니 뭘 하고 계시나 봐요, 마을 분들하고.
아, 예. 우리가 체험 휴양마을이고 외지에서 손님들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마을 주민분들이 먼저 우리 마을에 대해서 더 잘 알아야 되겠다. 이런 이제 멋진 나무들이랑 이런 것들이 언제 만들어졌고 했는지에 대해서 소개도 하고 공부도 해보는 그런 시간이에요.
오늘 제가 일일 체험 계획하고 우리 마을 분들이 오늘 저한테 마을을 소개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청호수 마을은 부안군 하서면 청호리에 있는 마을들이 권역을 이룬 곳인데요. 도시를 떠나 여유로운 시골로 여행을 가는 요즘 이곳을 찾는 이들도 꽤 많다고 합니다. 즐거움이 가득한 곳으로 기억되기 위해 주민들이 똘똘 뭉쳤습니다. 바로 마을의 해설사로 변신한 거죠.
이제 관광객들이나 여기를 같이 오는 사람들한테 이 꽃무릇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잘 해줘야 돼요. 꽃무릇이 이게 수선화과하고 이거랑 비슷한 애들이 있어요. 상사화예요, 상사화. 상사화가 왜 상사화인지 아는 사람?
꽃과 잎이 서로 만날 수 없다는 거.
아, 그렇죠. 그렇게 질문을 한번 딱 해주고 그랬을 때 이거를 맞추는 사람 있으면 박수 하면서 박수를 유도합시다.
일단 우리 박수.
박수.
그저 걷기만 해도 좋은 풍경이지만 이야기가 더해지니 같은 길목도 달라 보이는데요. 식물의 종류와 이름의 유래까지 공부해야 할 것도 많지만요. 주민들은 어떻게 하면 좀 더 의미 있는 시간을 선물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데요. 세심한 것 하나도 놓치지 않습니다.
풀잎을 걷어내줘야 밖에 올라오고 풀 제거도 미리미리 해줘야 되고 마을 분들까지 같이 오니까 이게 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저희 머릿속에 좀 들어오고 가서 이제 이런 얘기를 좀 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그냥 체험객 입장에서 오면 그냥 좋다로 끝나는데 확실히 마을 분들이 보는 그 시선은 다르네요.
예.
농촌이기에 할 수 있는 여러 즐길거리를 준비한 마을 사람들.
와, 안에 이제 뭐가 있을지 어우 너무 궁금해요.
어떤 게 기다리고 있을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뭐가 있을까?
<laughs>
<gasps> 와, 와, 봄이다, 진짜 봄이다. 와, 꽃 봐요. 어머 세상에. 향기 좋다.
활짝 핀 꽃들이 눈길을 사로잡는 화훼 농가.
예쁘다.
여기에서도 재밌는 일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무 예쁜데요? 우와. 이 하우스 안이 온통 그냥 봄 향기로 가득한데, 와, 아니 여기에서도 뭔가 뭐 프로그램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마음에 드는 꽃을 골라가지고 분갈이 체험을 할 거예요.
와, 신난다. <laughs>
반려식물이란 단어가 생길 만큼 꽃이나 나무를 키우는 게 대세라죠. 거기에 제가 빠질 수 있나요? <laughs> 나만의 화분 만들기 체험에 나서 봅니다.
화분에다가 밑에다가 흙을 살짝만 깔아줘요. 이렇게 상토를 살짝 깔아주고 상토 양을 조정해 주시고 넣고 빈 공간에다가 흙을 채워 넣어 주시면 돼요.
화분에 심은 꽃의 이름은 제라늄. 1년 내내 꽃을 피워서 초보자도 쉽게 키울 수 있다는데요. 이 체험이 더욱더 특별한 이유는요. 마을 땅에서 길러내 주민들의 정성이 깃든 식물이란 거죠. 게다가 화훼 전문가의 팁도 얻을 수 있으니 농촌에서만 누릴 수 있는 경험이지 않을까요?
이렇게 직접 체험을 해보니까 지금 너무 행복하거든요. 아니 마을에 오시는 분들은 또 얼마나 행복하게 체험을 하실까요? 야, 우리 일단 시청자 여러분에게 봄 향기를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이것 말고도 놀거리가 가득한 청호수 마을. 지역에서 재배한 콩과 오디를 활용해 음식도 만들 수 있고요. 농사 체험과 클라이밍 같은 체육 활동까지 다채로운 체험 덕분에 인기 만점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시골 하면 떠오르는 또 한 가지, 이 푸짐한 밥상 아니겠어요. 이맘때면 들판 위로 자라나는 봄나물은 더할 나위 없는 재료.
많이 넣어야 맛있어.
어머니들의 손맛 더해 양은 아낌없이 정도 듬뿍 넣어줍니다.
아니, 뭘 이렇게 준비를 하신 거예요, 어머니? 어머니! 아이고, 세상에 감사해라. 어머, 어머. 아니, 지금 뭐 오늘 뭐 해물파전 준비하신 거예요?
네. 오신다 그래서 이렇게 맛있게 준비했습니다.
네. 아니, 지금 뭐 뭐 들어간 거예요? 뭐 많이 넣으셨네요?
냉이랑 쪽파, 홍합, 새우 이렇게 해갖고서는 드셨어요.
세상에.
밀은 우리가 지은 통이 우리 밀.
와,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보기만 해도 군침 도는 한상. <laughs> 이 잔칫날처럼 즐거운 한 끼에 마음도 배부릅니다.
그냥 혼자 맛있어요?
와, 아우, 넣어가지고.
봄 냄새가 물씬 나네.
와! 냉이가 들어가니까, 와, 냉이 향이 확 퍼지네요. 너무 맛있어요.
내가 했지만 너무 맛있네, 진짜. 나 이렇게 처음 봤네, 진짜.
아.
옹기종기 모여 살지만 이렇게 같이 식사를 하는 건 오랜만이랍니다.
홍합 들어가니까 맛있네요.
진짜 몇 년 만이야, 몇 년 만.
3년이지, 3년. 저희들이 2014년부터 5년 동안 준비해가지고 딱 19년도에 오픈했는데 그 해에 코로나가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세상 모든 것이 마스크에 덮여서 숨을 못 죽이다가 올해 이제 2023년 돼가지고 이제 마스크가 해제됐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덮여있는 온상 속에 그 그늘에서 활짝, 응? 엄청나게 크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빌라를.
사람들이 막 밀려오긴, 소리가 들려요. 막 밀려오는 소리가, 너무 많이 오시면 안 되는데. 그죠?
예상치 못한 시련 속에서도 희망을 놓지 않았던 주민들. 이젠 구름이 걷히고 따사로이 내리는 봄 햇살을 마주할 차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르뱅 쿠키 만들러 왔죠? 르뱅 쿠키는 미국에 있는 르뱅 베이커리라는 곳에서 만든 쿠키래요. 그래서 쿠키가 좀 커요. 원래 이만하거든요. 에다가 설탕을 넣고 100번
코로나19 확산이 잦아들면서 체험객들의 발길도 이어지고 있다는데요. 마을의 농산물을 활용한 먹거리 체험은 늘 인기. 오늘은 부안에서 난 밀을 사용해 쿠키를 만들어 봅니다.
붓고 얘를 이렇게가 아니라 세워서 섞는 거야.
내 손으로 직접 구운 쿠키는 얼마나 맛있을까요? 기대감 가득 안고 집중하는 아이들.
맛있는 쿠키?
고구마 쿠키.
과자랑 쿠키 같은 거 되게 좋아하는데 건강하고 제가 직접 만드니까 좋은 것 같아요.
즐거운 건 체험객들만이 아닙니다. 조금은 한적했던 마을이 다시 북적이며 웃음꽃이 피고 있다는데요. 겨우내 추위를 견뎌낸 땅 위로 새순이 자라나듯 한 고비를 넘어선 마을 사람들에게도 새로운 봄이 시작되겠죠.
젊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은 마을 분위기가 좀 살아나요, 확실히. 우리의 활력소라고 할까?
제가 농사지은 거 가지고 그걸로 체험도 하고 또 맛있게 먹고 하니까 제가 참 보람을 느낍니다.
아무 때라도 이렇게 좀 오시면 흡족하게 저희들 잘 모시겠습니다.
다양한 체험과 예쁜 추억 만들러 청호수 마을로 놀러 오세요. 이곳엔 정겨운 풍경과 이야기가 있습니다. 곳곳에 물든 봄의 색을 눈에 담고 다채로운 체험도 즐길 수 있는 곳, 부안 청호수 마을입니다.
야, 봄에 어디론가 떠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꼭 선택지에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부안 청호수 마을, 저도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풍광이 무엇보다 진짜 아름답네요.
네, 아우, 정말 좋아요. 이 푸른 숲 그리고 넓은 들 거기에다가 그 청호 저수지까지 있어서 정말 마을 전체가 풍경이 참 아름다운 곳인데요. 제가 찾아간 날은 이렇게 봄비까지 촉촉하게 내려서인지 마을의 운치가 더하더라고요. 그리고 더 재밌었던 게 이 마을 곳곳에 그 숨겨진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아서 마을 어른들이 이야기해 주는 거 들으니까 하루가 진짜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야, 이거 이야기도 풍부한데 무엇보다 이 가보고 싶다는 이유가 체험거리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네. 와, 진짜 많아요. 이 지역에서 생산이 되는 건강한 식재료로 이 먹거리 체험을 할 수 있을 것뿐만이 아니라 뭐 클라이밍 같은 체육 활동도 할 수 있고요. 마을 분들과 함께하는 그 숲 해설까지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가 돼 있더라고요. 심심할 틈이 없는 곳이 이곳 마을입니다. <laughs>
네, 온 가족이 함께하는 봄나들이 계획하시는 분들 부안 청호수 마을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식 전해준 유민경 리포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농촌마을 어르신들의 소소한 일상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이웃동네 마실돌기, 오늘은 전라남도 함평으로 가보겠습니다. 마을의 크기는 작아지고 인구는 줄지만 넉넉한 인심만은 그대로라는 그곳으로 전국을 달린다 함께 떠나봅니다.
말씀말씀 하는지.
안녕하세요.
예. 예.
우리 어머니들 뭐 하고 계세요?
예? 무엇을 이러고 막 찍는다? 아니 사람이 많아야 찍게.
여기는 사람이 없어요?
사람 없어요. 노인들 몇 있는지 없어요.
한 해 한 해 동네가 무장 쫄아진디요.
향기가 늙어가지고 이상해갖고는 그래서 이제 한 일주일을 내가 싹 못 썼어.
그게 남아있는 유재들끼리는 옹기종기 한식구맹이로 지내신답니다.
아니, 뭐 했는지.
누구든지 보면 반갑고 귀하고 그게 누가 되었든 그냥 보내들 않는답니다.
식기 전에 잡숴 얼른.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머니 잘 먹을게요.
예, 잡숴. 사람들이 오면 꼭 우리 집으로 와, 이상하게. 응?
어머니가 좋으신가 봐요.
세월 따라 사람은 쫄아들 망정 인심은 또 그런 거야 아이제라이. 그 따따던 마음으로 갖고는 인생의 텃밭으로 마실 한바탕 가볼랍니다. 쫙 펼쳐진 들판 따라서 옛부터 묵을 것도 인심도 넘쳐나는 마을이랍니다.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부업이요, 부업.
부업이요?
예?
꽃게망. 아, 꽃게망이란 게 그 먹고서 가져가. 이런 걸 다 해놓으면 가져가고 또 갖다 주고 새를. 여간 일이 많아요. 감아갖고 또 이렇게 바느질 해갖고 묶어갖고 또 팽이고 일이 얼마나 많아. 다 잘하지. 똑같이.
요이 만들기가 여간 외롭고 복잡한디요.
아, 또 그래서 어저께도 벌레 감나고 또
도란도란 세월 엮는 재미로 얻어본 게 시방은 뭐다 기술자가 되셔버렸답니다.
<laughs> 아, 보면 다 해. 모든 것이 어디가 있어. 배도 낳고 미용 자사받고 배도 낳고 짜고 매고 이 배짓거리를 다 했지 옛날에 누구든지. 아, 또 무슨 데다 아, 그럼.
옛날에 일 못했다는 사람이 우리가 다 했지.
우리 어머니 몇 남매 낳으셨는데요?
나라고 나는 팔남매요.
<laughs>
옛날에는 보통
딸 여섯 낳고 아들 낳았어.
우리 영산떡이 아직도 딸 부잣집이라고 불리는디요.
가버렸어?
그래도 시댁복이 많으시겠고 골로 시집살이는 안 해보셨답니다.
영감 내 말 안 듣고 술 많이 먹고 일찍 죽었더라.
시어머니보다요?
예. 우리 시어머니 94세 아들 죽었어.
영감님이 아들 귀한 집 도령으로 커놓은 게 애를 적부터 일이라고는 모르셔갖고 시엄니랑 같이 고생을 많이 하셨다네요.
또 영상을 뭐 깜빡 잊어버렸네.
죽은 걸 갖고 오셔.
아니, 고양이가 불났던 게 커피 나서 드릴게라.
주시오. 네. 좋지요.
묵고 살라고 애쓰는 사람들을 보면은 당신이 해쳐온 시절 생각도 나고 더 챙겨도 주고 잡고 그러신다네.
잘 먹을게요.
자석은 자고로 부모 등을 보고 큰다고 인정 많은 시어머니 본을 받아서 항시 여기저기 베풀고 살으신답니다.
영산집에 시어머니가 시아버지랑 시어머니랑 너무 주기를 좋아하는 게 우리 민혜는 더 좋아한다는 게 너 주기를 좋아해.
영산 등에서 배운 따뜻한 마음으로 어쩌든지 널리 널리 베풀고 살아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뭔 사진을 찍어요? <laughs>
방송국에서 나왔어요. 두 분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내가 누구냐고.
우리 며느리, 우리 실제 며느리.
아, 며느님이 어떻게 이렇게 밥 메고 계세요?
아, 어머님 혼자 계시는 게 너무 외로우실까 봐 한 달 휴가 내고 와서 같이 지금 한 달 살이 하고 있는 중이에요.
건강 땜시 용인으로 모시고 갔었는디요. 엄니가 도시살이를 힘들어하신 게 며느님이 같이 내려오셨답니다.
그런 어디서 이러고 난가 몰라.
그래도 덕분에 서울 삶이 얼마나 힘들어요, 그죠? 나도 이렇게 여유 있게 마음 편하게 한 달 쉬어가니까 너무 좋죠.
어머님이 친정 어머니 같이 편하게 해주시고 우리 어머님 시집살이를 많이 하셔가지고 시집살이를 안 시켜야 되겠다.
아니, 실수 안 했어, 안 했어.
막 나오면 싸먹으면 맛있는데 그때는 못 와 이제.
아이, 저 며느리도 며느리지만은 엄니가 그만큼 잘 보듬어 주고 하신 덕분이겠더라. 요런 사이가 흔치는 않잖아요.
제가 아버님 돌아가시고 한 2년 동안 너무 힘들어가지고 시아버지인데도 지금도 아버지 산소 가면 눈물이 나와요. 시아버지인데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그래서 그때처럼 후회하는 일을 만들겠다 싶어가지고 이번에 큰 맘 먹고 시간을 만든 거예요.
내우간이든 부모 자식간이든 하나 큰 소리 없이 그냥 자상하시던 아버님이셨답니다.
아까 아버지 사진 좀 갖고 와봐라. 좋은 사진도 깎였는데. <laughs> 이름서 찍은 사진인데.
지금도 쳐다보면 셋째야 그럴 것 같아 어머니.
응.
그지?
건정아.
셋째야 맨날.
나만 호강받고 너무 미안해.
그러게 한평생 가족들만 보면서 살으셨는디요.
진짜 눈물이 나는데 어떡하지?
호강받을 일만 남겨놓고 가시분께 이라고 한영애 뜯어고 그러신답니다.
뭐야. 영감한테 못할 때 미안하면서 미안해. 나 혼자 호강 다 받네. 애기들한테 다 받네. 미안해 영감. 혼자 못할 때 놓아서 많이 그래요. 애기들이 슬퍼하고 울길래 우지 마라. 슬픔의 기쁨이란다. 노래 부르고 놀아라. 나 죽어도 너희들 우지 말고 노래 불러라. 두만강 푸른 물에 노렸는 배 싸고 흘러간 그 옛날에 내님을 싣고 떠나신 그님이 어디로 가서 그리운 내 님이여
우리 엄니 말씀 맞다나 슬픔일랑 노랫말에 씻어 내려보고 좋은 기억 발판 삼아서 더 행복하시죠.
그리운 내 님이여.
좋은 날 굳은 날을 엮어가면서 하루하루 갖고 가는 거이 인생살이. 나한테는 좀 굳더라도 너한테는 더 좋게 살아오셨더랍니다. 그런 따순 마음들이 불러온 인생의 봄날을 감사히 배웠습니다.
네, 이웃동네 마실돌기 오늘은 전라남도 함평으로 떠나봤습니다. 아버님을 그리워하는 어머님의 모습을 보니까 저도 참 마음이 찡한데요. 바쁜 농번기에 건강 잃지 않도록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감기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죠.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내일부터 평년 기온을 회복하긴 하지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당분간 15도 이상 크게 벌어진다고 합니다. 일교차에 감기 걸리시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투데이 전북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